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목소리가 <laughs> 목소리가 개미 코딱지만해요. <laughs> 머리 스타일 팔십 년대냐. 제 머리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laughs> 옷 입고 계신 것은 처음 보네요. 의외로, 의외로 멀-, 멀쩡하셔서 놀랐습니다. <laughs> 씨. 이거, 이거 의외로 이런 얘기 많더라고요. 제가 아침마다, 아침마다 라이브를 하잖아요. <laughs> 그 누가 그랬지? 아이씨, 옷 입고 보는 게 더 어색하다 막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옷이 있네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인생 처음으로 여자와 일주일째 카톡을 하는데 이 사람은 저한테 관심이 있는 걸까요? 관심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카톡을 하고 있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적어도 존재는 인식이 됐다라는 점으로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어, 연락하기 싫거나 아예 인생에서 없었, 없었으면 하는 느낌의 남자하고는 사실상 상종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성분들은. 근데 이제 그래도 카톡을 주고받고 있다. 적어도 내 존재는 인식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문신한 사람들에 대해 어떤 생각 드시나요? 뭐 글쎄요. 알아서 살라고 하면 안 될까요? 문신한 사람들, 제가 봤을 때는 착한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만의 표현을, 표현 방식이 조금 더 일반 사람들보다 과격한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이 나쁘다는 지표로 인식하기에는 좀 너무 부족하죠. 그 사람의 인성을 평가함에 있어서 문신이 평가 요소가 되는가, 요거는 좀 많이 부족한 경향이 있습니다. 문신 안, 안 한 사람 중에서도 개사이코 새끼들 존나 많아요. 좋아하는 여성 어떻게 꼬시나요? 카사노바로서 팁 좀요. 우선 카사노바가 아니고, 글쎄요, 좋아하는 여성을 막 꼬시려고 꼬신다기보다 상황에서 좀 제가 해야 될 자연스러운 행동이 뭔가를 좀 생각을 하는 편이긴 한데, 사람마다 이성한테 어프로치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누구는 외모적인 어떤 요소가 굉장히 우수해가지고, 어, 완전히 모르는 관계에서도 번호를 만약에 물어본다라고 하면 그런 식으로 해서 매력 어필이 그냥 가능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저는 그런 게 아예 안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잘 됐던 적이 많이 없습니다. 나중에 생각을, 나중에 좀 생각해보고 알게 된 게, 아, 이게 오히려 지나가는 분들한테 번호 물어보는 게 엄청 신뢰가 되는 사람이 있구나. 그게 아닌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좀 신뢰가 되는 타입인 거죠. 지나가는 분들한테 번호 물어보면 아 씨발 내가 이런 새끼한테 번호 따야 돼 하는 정도의 번호를 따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게 많은 타입의 남자인 거죠. 오히려 지난 연애를 좀 반추해서 봤을 때는 좀 관계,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를 쌓고 그런 쌓인 신뢰나 유대감을 바탕으로 호감이 생기는 타입의 사-, 남자인 거지. 지나가다가 막 마음에 드는 여자 있어, 물어봐. 그러면은 백퍼 까이는 타입의 남자입니다. 근데 카사노바는 아니죠. 뭔 갑자기. 약간 이걸 잘 몰랐는데 세로 라이브를 이 각도를 위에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엄청 마른 사람처럼 나오네요. 이거 화각을 조금 더 멀리 두겠습니다. 제가 이 거리가 좀 많이 부담스럽네요. 연애하고 싶은 생각은 있으세요? 연애하고 싶은 생각? 뭐 마음 맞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있죠. 아까부터 왜 오토바이 어울린다 생각되나 했더니 배우 박은석 느낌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박은석? 한번 찾아볼까요? 음? 전혀 아닌데요. 뭔 박은석 팬분들한테 이, 이 신뢰가 되는 말씀을. 이분은 잘생겼잖아요. 어이가 없네. 코에 휴지 맞고 소통 부탁드립니다. 이어폰 끼고 들으면 간지럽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디아블로의 네크로맨서가 소환하는 해골병사 닮으신 것 같습니다. 살면서 귀신 본 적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 과, 가위를 좀 많이 눌렸습니다. 옛날에 살던 집이 있었는데 거기에 행거가 있어요. 행거 그 옷이 잔뜩 걸려있는데 아래쪽 어두운 공간에서 웃고 있는 사람 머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보다가 온, 몸이 완전히 굳어가지고 그거를 한참 보고 깨고 싶은데 깨, 깨지도 못하고 막 공포에 떨면서 일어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괜히 들었어. <laughs> 오늘 보니까 구독자가 칠천오백 명 넘어, 넘어가더라고요. 한 백, 한 백이십 명을 껑충 뛴 것 같은데 신기하긴 했습니다. 시청자도 거의 한 삼백 명 가까이 되는 것 같고. 좀 저는 좀 약이 오르는 상황들이 종종 있는 게, 제가 시간을 정해놓고 딱 그 시간에 가려고 하면은 근데 이상하게 끝날 때가 되면은 갑자기 안 하던 질문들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또 얘기가 오 분 길어지고 또 이제 그 얘기가 어느 정도 끝나려고 하면은 또 질문이 오고 막 오 분 길어지고 이러면서 이게 좀 어이가 없어요. 그럼 켜있을 때 좀 잘하든가. 왜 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그러냐고. 그러니까 할 얘기 있으면 지금 해요. 왜 자꾸 귀찮게 <laughs> 막 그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대답을 하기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하나의 질문에 짧게 대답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 더 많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말을 길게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몰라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 그냥 있어 보이려고 말을 길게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보통 질문에 반응하는 저의 생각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격하게 반응하는 경우도 있고 별거 아닌 것처럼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의 질문들은 사실 저는 마음속에 굉장히 여러 가지 반응을 좀 이끌어냅니다. 그래갖고 그거 하나하나의 연결점을 잘 이어가지고 말로 표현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하는 일이 되겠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말이 자꾸 길어져요. 한번 봐봐요. 지금도 별거 아닌 얘기에 벌써 삼 분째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애로사항은 아니고 <laughs> 귀찮다고 하시기엔 이미 너무 젖으신 거 아닌가요? 뭐야, <laughs> 다시 질문이야? 형 심리학 관심 있으신 거예요? 아니요, 뭐 관심이 있다기보다 뭐 책을 읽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꽤 디테일하게 사람 관찰하시는데 그 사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증거 하나하나를 되게 디테일하게 보시는 것 같아서 어? 이분 뭘까 하다가 운동하는 영상 컨텐츠를 본인 인생으로 끌고 들어오지 말라는 말씀하시는 것도 보고 반해서 유튜브 구독 갈기로 왔습니다. 오호. 이건 그냥 저의 좀 성향인 것 같아요. 눈치를 좀 많이 보고 약간 요점을 좀 빨리 빨리 파악을 하려고 하는 저의 성향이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요즘 말로 메타인지라고 하죠. 그러니까 제가 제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관찰을 하거든요. 이 어떤 행동과 말에 있어서 내가 지금 이거를 관심을 받으려고 하는데 이 관심을 받으려고 하는 수단이 내가 좀 똑똑해 보이고 싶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건가? 아니면 이 사람을 진짜 돕고 싶어서 내가 어떤 말을 하는 건가? 아니면 이성적으로 매력을 어필하고 싶어서의 목적인가를 좀 스스로도 분명히 하려고 그래요. 이게 제가 스스로 그게 안 되면 다른 분들이 어떤 얘기를 함에 있어서도 그 의도를 파악을 못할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를 들면 최근에 뭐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혼자 자취하, 혼자 자취하고 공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채팅이 달렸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그 의도를 잘 생각해보면 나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혼자 살아. 어때? 나 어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지가 무슨 그 생계를 위해서 노력을 한 것도 아니고 부모님 돈 써가지고 그 집에서 편안하게 지내고 있는 걸 가지고 혼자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굉장히 과대평가를 한 거죠. 그래갖고 남들보다 또래 다른 사람, 다, 또래의 다른 애들보다 마치 자기가 어른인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한테 그런 질문을 했겠죠. 근데 사실 이건 되게 잘못된 겁니다. 그 의도를 제가 어떻게 보면 잘 파악한 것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제 스스로를 관찰하는 게 습관이 돼 있지 않고 제가 말을 하는 거에 있어서 제가 의도를 스스로 모르면 어, 다른 사람의 얘기를 할 때 얘기를 하더라도 그 의도와 그 목적을 구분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것 같긴 합니다. 맨몸 운동 루틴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맨몸 운동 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하세요. 이게 자꾸 남들 하는 거 가르쳐주는 거 따라하는 것보다 이거 맨몸 운동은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미술 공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내가 그릴 수 있는 수준의 그림들이 다 있고, 뭐 글쓰기라고 하면은 내가 지금 수준에서 말을 할 수 있는 것과 글을 쓸 수 있는 어, 능력이 다 개인치가 달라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만약 글을 쓰고 싶다라고 해서 한강 작가 같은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이 되려고 하면 다 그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바로 그 사람의 수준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맨몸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어떤 수준이지? 뭐 할 수 있지? 어디를 어떻게까지 움직일 수 있지라고 스스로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필요할 겁니다. 그 사람의 인생은 그 사람의 인생, 내 인생은 내 인생. 이 바운더리를 확실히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오호.
이 벽이 단단하지 못해서 세상을 떠난 친구들이 많아서 요즘 더 이상 이 사람 저 사람 챙기면서 살고 싶은데 형은 참 탄탄한 사람 같아서 멋지다고 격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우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되게 포인트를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하는 말을 굉장히 걸러들으라고 아니면 듣지 말라거나 기억하지도 말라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었죠. 근데 제가 이 말을 하는 건 좀 중요합니다. 저는 동기부여 채널을 운영하기로 한 사람이고, 보통 동기부여 채널은 마치 자신들이 알고 있는 지혜나 지식이 정답인 것처럼 사람들한테 전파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이 질문, 의문에 앞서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될 거는 내가 삶에서 겪고 있는 내 문제가 다른 사람한테 답이 있을까라는 질문을 사실 먼저 했었어야 돼요. 내가 겪고 있는 질문들이, 그러니까 내가 겪고 있는 상황들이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이 대신 겪고 이, 겪어줄 수 있거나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거나, 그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여기서 없다라는 다들, 답을 빨리 도출해야 됩니다. 더 웃긴 거는 자기가 겪고 있는 문제는 심지어 부모님도 못 해결해줘요. <laughs> 근데 어떤 컨텐츠 하나를 딱 보고 나서 어, 나 이 사람의 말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왠지 이 사람 말을 잘 따르면은 나 언젠가 성공할 수 있거나 지금 문제를 굉장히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거나 내가 언젠가 굉장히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착각에 빠지, 빠지게 되겠죠. 근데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람은 실제로 그 주의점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는데 이걸 안 알려줘요, 이 개새끼들이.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은 그냥 저의 생각일 뿐이고 어떤 메시지를 듣더라도 자기의 상황을 잘 고려를 해서 필요한 것만 걸러서 들으셔야지 이거를 너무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라고 주의를 줬어야 되는데 이 주의를 씹새끼들이 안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나는 거예요. 저는 항상 얘기를 하게 하죠. 제가 하는 말 너무 몰입해서 듣지 말라고. 이렇게 해서 제가 어느 정도 영향력이 생기면, 그래서 영향력이 생긴 상태에서 이 말을 또 하면 저를 구독하는 사람들, 저의 팔로워들은 이제 조금 분별력이 생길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오백 푸셔 코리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꽤 큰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심지어 자기 말을 듣지 말라고 한다. 근데 이 사람의 말이 꽤 신빙성이 있는데 실제로도 그렇다. 가 되면은 제 채널은 어느 정도 소규의 목적을 달성을 하는 게 되겠죠. 모든 좋은 의견도 결국 언젠가 뒤집어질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내 삶의 최적의 답이 아닐 수도 있고, 보통 답이 아닙니다. 최적의 답이 문제가 아니라 보통 답이 아니에요. 내가 듣고 소화해낼 수 없는 말들일 수 있는데 다들 일단 내 인생으로 들여서 곱씹고 상처받는 것 같아요. 그래요. 이제 그러니까 맞지 않는 옷을 자꾸 입는 거죠. 오백 평형 난로가 진짜 좋더라라고 해서 반지하 육 평집에 <laughs> 오백 평형 난로 드리는 거.
<laughs> 어, 이거 비유 좋다. 이거 나중에 한번 써먹겠습니다. 그거잖아요. 뱁새가 황새에 따라가다가 가랑이 찢어진다고. 상황에 맞는 말을 잘 골라서 잘 들어야 되는데 바운더리도 약하고 정보 분별력도 없어서 상처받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전제만 분명하면 사실 그렇게 상처받을 것도 아닌데, 메신저의 역할 중에서는 사람들이 현혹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현혹하더라도 그 안에 약간 성경적인 표현을 더하면 그 안에 사랑이 있어야 돼요. 내가 이 사람들을 어느 방향으로 현혹을 하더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결국 그냥 다 같이 불지옥으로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래요. 잠깐 하려고 했는데 벌써 한 시간 십 분을 해버리네요. <laughs> 자, 또 질문들 나오겠지. 크크. 하지만 즐거웠죠? <laughs> F 되는 법 뭐임? 구체적으로 난 공감력이 딸려. 공감력이 딸리는 건 잘못된 게 아니고 문제가 아니에요. 공감력이 딸리면 딸린 대로 그에 맞는 장점이 있을 겁니다. 공감력이 좋은 거는 약간 요즘 시대에서 밈 같은 거죠. T적 사고가 특히나 이성한테 어필하는데 그렇게 불리하다라는 식으로 평가 절하되고 있는데, 사실 문제 해결적 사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거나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요즘 인스타 스토리나 인스타 메모 같은 걸로 힘들다는 사인 올려주는 친구들 있으면 꼭 만나서 밥 먹자고 끌어내고 카페 가자고 끌어내는데, 만나서 들어보면 다 사람들한테 믿고 의지하고 남 조언 쉽게 듣다가 상처받은 친구가 많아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공감과 조언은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쓸모의 경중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공감과 조언은 사실상 문제 해결이라는 차후의 액션이 동반되지 않으면 개쓰레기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내가 그 사람한테 공감하고 조언을 하더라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이 공감을 하는 사람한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꾸 가족 안에서 문제 해결법을 찾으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겁니다. 공감력이 좋아지려면, 좋아지려면 무턱대고 해결법 제시부터 안 하면 됩니다. 그냥 닥치고 있으면 되는 거죠, 뭐 사실 공감이라는 게. 조언, 해결 방안 제시 인정. 아니, 조언 해결 방안 제시가 아니라 조언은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다가 전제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언은 실제로 모르는 사람한테 얻는 게 아니라 어, 오히려 집안에서도 그동안 문제를 해결해온 사람, 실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해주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해줄 수 있지만 이 사람의 성장을 위해서 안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조언을 해야 됩니다. 보통 그게 아버지죠. 제가 셋째 형하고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셋째 형이 이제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겪고 있는 문제를 부모가 보잖아요. 아이들이 어떤 문제를 겪으면서 답답해하는 모습들을 부모가 보거든요. 근데 아이가 문제를 겪고 있다라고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이한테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아이가 고통의 시간을 겪고 있는 거죠. 왜냐면 내 뜻대로 안 되니까. 그래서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데 이 문제를 부모가 내가 문제를 딱 해결해줘가지고 아이가 행복하길 바란다고 그 문제를 이 아이의 삶에서 가져가면 이 아이에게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게 간단한 질문이에요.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의 문제를 내가, 내가 가져가는 것만큼 그 사람의 성장을 저해하는 게 없습니다. 이게 이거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경적인 측면에서도 이런 내용들은 항상 나와요. 그 성경에서 말을 하는 세계관에서는 고통이 굉장히 좋은 요소입니다. 고통 속에 즐거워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단순히 인간이 행복하고 편한 삶을 살고 그걸 추구하는 게 요즘 시대의 가치고 요즘 시대의 최우선 목적이라고 하면은 실제로 어떤 편한 상태에 도달하면 또 다른 불편을 찾게끔 돼 있어요. 이게 편한 것과 지루한 거는 정말 한 장 차이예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불편을 차, 찾으러 가고 그 불편을 해결하는 서, 이, 개인적인 서사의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튼 부모가 아이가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서 아이한테 도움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부모가 대신에 조언은 해줄 수 있죠. 나는 지금 네가 겪고 있는 문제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해결해 줄 수 있지만 그게 지금 너한테 도움이 되지 않아. 근데 만약에 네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면 이런 이런 방법이 있단다, 아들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수는 있겠죠. 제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는 사람이 공감하고 조언을 제시하는 거는 개쓰레기라고 얘기하는 건 이, 이런 이유입니다. 인정입니다. 근데 그건 있을 것 같아요. 해결 방안을 들어도 하나도 모르겠다면 레퍼런스가 될 수 있게 한번 보여줘도 좋긴 하죠. 어, 피터송님이 약간 제 의도를 좀 잘 아시는 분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어, 제가 얘기하는 게 이 후자의 경우입니다. 어, 저는 지금의 삶을 계속 그냥 살 거예요. 뭐 유튜버가 되려고 하지도 않을 거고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안 하던 짓을 하지도 않을 겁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처럼 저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계속 어떤 문제를 겪겠죠. 근데 그 문제에 대해서 마치 제가 대단한 사람인 척, 그리고 원래 그런 사람인 척 막 의연하게 대처하고 그, 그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보다 저도 고통받고 저도 헤매고 저도 어쩔 줄 몰라고 하는 모습이 제 컨텐츠에 담겼으면 하는 바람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문제 자체는 문제가 아니에요. 해결할 수 있는데도 안 하고 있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문제들은 아이러니하게 해결책과 동시에 나타나는 성향을 띠는 것 같기는 합니다. 예를 들면 내 앞에 그냥 더러운 컵이 놓여져 있으면 실제로 컵을 더럽게 만든 것도 나고, 그리고 이 컵을 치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나인 것처럼 어떤 문제는 실제로 어떤 해결책과 같이 나타나는 것 같기는 해요. <laughs> 신혼집은 제가 알아볼게요. 몸만 오세요. <laughs> 고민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것 같은데 넣어두십시오. 뭘 씨, 왜 조언하고 있습니까? 넣어두세요. 형님이 제일 좋아하는 명언은 무엇인가요? 요거 며칠 전에도 한번 얘기했었었죠. 성경에서 어떤 구절을 제일 마음에 들어 하시나요? 이런 얘기가 있었었는데 바울이 로마서에 썼던 얘기였죠. 원하는 바 선을 행하고 싶으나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옳다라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선을 행하고 싶지만 내 육체가 그 죄성으로 인해서 악에 가까운 행동만 하는 모습을 내가 보는도다. 아, 이 곤고한 사람이여 라는 그런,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은 실제로 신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그 모든 벌어진 일들을 미리 본 사람이에요. 선지자였죠. 그런 사람조차도 자신의 죄성이 깃든 육체를 거스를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너무나 찾던 얘기긴 합니다. 원래 속성, 죄성을 가진 그 속성을 거스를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건 저한테 오히려 좀 자유로움을 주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선해지려고 노력을 해도 선해질 수 없고, 아무리 좋은 사람이고 싶어도 원래 안에서 계속 나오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더러운 것밖에 없는데, 이거를, 이거에 대해서 계속 죄책감을 느끼고 고통받는 것보다 아, 사과 나무에서 사과가 열리는 게 정상인 거구나라는 그냥 하나 인정을 하게 되는 포인트였던 것 같, 같습니다. 그게 <laughs> 중꺾마. <laughs> 형의 종합적인 말들이 뭔가 끼워 맞춰보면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느낌, 꺾여도 부러져도 배워가는 거다, 이런 자세. 뭐 어떤 특정 문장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를 정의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 왜냐면 워낙 복합적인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딱 하나의 문장으로 이 생각은 이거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뭐 포함됩니다. 제가 조언하는 게 아니라 저도 조언을 듣고 싶어서요. 근데 방장님 얘기 들으면 제가 부모님보다 능력이 있으면 조언받기 힘들잖아요. 부모님보다 능력이 있으면 조언을 할 수 있는 대상을 조민재님이 그 능력이라는 게 뭔진 모르겠지만 능력에 제한을 시켜버린 거죠. 실제로 뭐 나이가 팔십이 돼서 죽기만을 기다리는 노인은 어떤 사람의 삶에 대해서 조언을 하면 안 되나요? 오히려 가진 게 없고 나이가 들었지만 삶을 대하는 태도는 그 나이 팔십 드신 노인분이 더 어떻게 보면은 단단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가지고 있어야만 조언을 줄 수 있다. 이거는 사실 틀린 전제입니다. 뭐 예를 들면 조민재님이 저보다 돈이 많다라고 해봅시다. 뭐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많으시겠지만 능력도 아마 좋으실 수도 있겠죠. 돈이 많은 걸 보면. 근데 조민재님의 지금 행동을 보면 알잖아요. 어? 이렇게 조민재님이 그 말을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고 믿는다고 하면 어, 지금 저한테 그런 질문을 아예 안 하셨겠죠. 저는 조민재님보다 가진 것도 없고 뭐 능력도 떨어지는데 그런 질문을 애초에 안 했겠죠. 근데 실제로 그 말을 못 믿고 있는 거예요, 본인도. 아니에요. 이런 게 맞지 않나요? 그러니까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를 저한테 물어보고 계신 것 자체가 지금 그, 그 말을 스스로도 못 믿고 있다라는 거를 반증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꺾여서 부러져도 배움이 있을 수 있다면 한 걸음 뒤에서 부러지는 걸 기다리고 마음 아파도 참아주는 게 맞는 느낌. 그래요. 이게 어 이거 이제 제가 양육의 방식에 대해서 예전에 만났던 사람하고 한번 얘기를 해봤었었는데, 저는 아이를 절대 돕지 않겠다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맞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물리적 환경으로서 아이가 죽지 않는 최소한의 환경을 제공할 뿐, 아이가 어떤 선택을 할지 거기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았죠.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얘기를 나눴던 그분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아이한테 그 시기에 맞는 부모가 될 수밖에 없다. 어렸을 때는 땀 흘려가지고 얘가 죽지 않는 환경을 만드는 부모, 그리고 어느 정도 세상을 탐구하고 여행을 해야 되는 어떤 시기에 있어서는 조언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과정을 좀 들어주는 정도 사람인 거지, 막 이렇게 이 방향으로 가라 저 방향으로 가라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걸 좀 알았던 거죠. 제가 가족 내에서 가장 경제력 있고 학력도 좋고 사회적으로 도움받을 사람이 많아서요. 그게 그러니까 뭐가 <laughs> 그게 뭔데요, 그러니까. <laughs> 아, 여섯 시 반 마감이세요? 알겠어요. 여기 여섯 시 반이 마감이랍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 어, 오늘 진짜 말을 많이 하네요. 자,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죠. 형, 능력이 없으면 아기를 안 낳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아기한테는 불행하고 이기적인 행동 아닌가요? 소중한 답변 기다리겠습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능력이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저희 부모님 좀 욕하는 꼴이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아버지한테, 아버지하고 식사를 하면서 자주 하는 얘기 중에 하나는 제 삶에 결핍이 있었다는 게 너무 다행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없었으면 몰랐었을 것들이 너무 많아요. 확실히 집에서 공부나 책 읽는 모습 보여주는 건 좋대요. 그냥 하고 싶으신 거 하면 안 되나요? 안 하는 모습을 연기하는 것보다 부모가 하고 싶은 걸 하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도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지 않을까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노출의 유무가 중요하다기보다 적절하게 사용하는 방법과 모습을 평소에 자주 보여주세요. 아이는 그대로 보고 자라요. 뭐 그것도 맞는 말 같네요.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 좀 확실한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정확한 방법이 없다라는 사실을 하나를 인정을 하고, 뭐든지 과도하면은 다 나쁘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좀 이게 서로 의견 합치의 과정에 있어서 확실하게 서로가 납득할 만한 부분을 미리 좀 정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한테 핸드폰이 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 필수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통제하는 과도한 통제도 좋지 않고 남용하게 하는 것도 당연히 좋지 않고, 몇 가지 상황을 염두에 두되 아이한테 부모가, 그러니까 자꾸 아이한테 신경을 쓰고 있는 건 부모가 자기의 일에 집중을 못하고 있다라는 방증이기도 해요. 여자가 어떤 잘못을 해도 여자 패면 안 되나요? 어, 안 되죠.
근데 댄서 엄빠 아래서 춤 잘 추는 아이가 나오고 박사부부 아래서 박학다식한 아이가 나오는데 다 원래의 삶을 진실되게 보여주고 진짜 사랑하는 취미와 직업에 진심으로 다하는 부모의 모습을 아가들도 따라주니까 당연히 흘러가는 진리 아닐까요? 거짓된 모습보다 진짜 내 모습의 부모가 되는 게 어떨까 감히 의견 내봅니다. 뭐 제가 성경 얘기하면 혹시 불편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짧게만 얘기할게요. 이제 안식일 날에 예수가 사람을 고치는 일을 행할 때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어떻게 일을 하냐라고 하면서 예수를 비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예수가 뭐라 하냐면은 어, 안식일에 내 아버지가 일해서 나도 일한다. 그러니까 인자는 아, 안식일에도 주인이라. 아버지가 아들이 그 아, 아버지가 하는 일을 보지 못하면 아, 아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부모가 그냥 자기 일을 하면 돼요. 자기 일을 하되 그걸 가급적이면 자식도 볼 수 있는 상황에서 자기 일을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보고, 보고 자란다는 말은 이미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부자는 하늘에서 내려주는 건가요, 형님? 어, 신이 허락하지 않는 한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라는 그런 부분도 나오긴 합니다. 믿든 안 믿든 신이 사람을 통해서 자기의 일을 한다 그랬거든. 한국은 하나님을 안 믿는 나라라고 보는 게 조금 더 타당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습니다. 대신에 신도 안 믿고 알라 신도 안 믿고 부처도 안 믿고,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믿지 않고 오직 사람을 자체를 그 최고로 여긴, 사람이 하는 생각과 그 선함을 최고, 최고로 여긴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한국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좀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게 한국 사람들의 불행지수를 굉장히 높이는 요인이 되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결국에는 어떤 포인트에서 계속 모, 모순을 맞닥뜨려요. 우리가 도덕이라는 가치를 최우선으로 앞세워가지고 마치 인간이 만들어낸 최고의 가치인 척 그거를 믿는 척하고 살아가는데, 실제로 이 도덕이 지금 현실 세계에서 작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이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고 불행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도덕의 가치가 최우선으로 된 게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신을 이 안에 넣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신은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선한 일을 한다고 했는데 그 선한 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사람도 죽이죠. 인류 자체를 죽이려고 하기도 하고, 뭐 멀쩡한 사람한테 벌을 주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도 있고, 심지어 자기 아들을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으로 하여금 자기 아들을 죽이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도덕이라는 가치 안에 신을 끌어들이면 문제가 생기는데, 이 문제가 이 도덕에 신이 굉장히 반하는 행동을 많이 한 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뭐 저는 그래요. 부자는 하늘에서 내려주는 건가요?를 포함한 되게 대다수의 많은 질문들이 신이 하는 일이 내가 납득해야 할 만큼 정당한 일이냐, 일이냐라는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나는 지금 이, 이 신이 하는 일이, 일이나 그 방법이나 그 과정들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는데 이 신을 질타하기 가장 좋은 툴이 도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로또 주작이라고 보시나요? 뭐 하지는 않지만 별로 생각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주작일 확률이 너무 높은 의구심을 들게 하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긴 합니다. 근데 확실히. 예, 뭐 질문이 사실 뭐 많아봐야 의미 없어요. 이게 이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답이 저한테 없음을 알고 시작하는 게 이 대화의 전제라는 얘기를 항상 했었었죠. 근데 그거를 인정하는 건 꽤 중요합니다. 그게 대답하는 저로 하여금 부담도 이제 줄여주고 묻는 사람도 이거를 컨텐츠로 소비할 수 있게 저한테 과몰입을 방지해주는 하나의 장치예요. 그러니까 아, 당신이 겪고 있는 문제에 다, 대한 답은 당신한테 있지 나한테 없다라는 하나의 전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백님 차 트렁크에서 방송 듣고 있는데 아늑하네요. 어쩐지 이 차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자꾸 혼자 있을 때보다 높아지는 것 같더니 뒤에 트렁크에 한 명이 있었었군요. <laughs> 게이파 가시는 줄 미친놈이네요. 형 근데 솔직히 길어지는 거 형도 재밌죠? <laughs> 아니 힘들어요. 저 지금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 말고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지금 영상 편집 하나도 뭐 시작을 못했어. 아무튼 오늘 뭐 어, 재밌었습니다. 근데 저, 저도 재밌었어요. 뭐 자주 자주 하고 싶을 정도로 재밌었습니다. 맞팔도 해주나요? 안 합니다. 아마 계속 누군가를 팔로우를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자존심 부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팔로우하고 싶은 사람을 아직 못 찾았습니다.